2024년 2월 1일 대한적십자사에서 열린 포장증 수여식에서 주식회사 스윗솔루션 기업이 그들의 인도주의적 노력과 지역사회에 대한 꾸준한 기여를 인정받아 적십자 회원 공로 포장을 수여받았다. 기업의 대표 이현정은 수상 소감을 통해 "이번 포장증 수여는 단순한 상이 아닌 우리 기업과 임직원 모두가 사회에 대해 지니고 있는 깊은 책임감과 헌신을 상징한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발전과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주식회사 스윗솔루션은 2021년부터 매년 적십자사의 활발한 연말 기부 활동을 펼쳐왔다. 특히 이 회사는 환경보호의 일환으로 제품을 자연 친화적으로 제작하고 사회적 책임을 실천해왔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은 지속가능한 사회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단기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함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것은 현재 기업이 지향해야 할 중요한 목표 중 하나이다. 또한 보석 원석, 고마운 돌멩이 에너지스톤으로 구매 시 전액 기부금으로 활용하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다. 에너지스톤은 원석 보석으로 여러 가지 색상이 함유된 석영 보석으로 손에 잡고 있을 경우 에너지가 전달된다고 한다. 주식회사 스윗솔루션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부활동과 사회적 책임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높여나갈 계획이다. 또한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화장품 용기의 리사이클 환경 보호 및 지속 가능한 자원 사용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기업 운영 전반에 걸쳐 친환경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을 적용할 예정이다.